자, 새시대 노인회 화이팅! 최기복 회장님 화이팅! YCN 화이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CN 유림방송 유림의 힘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진행에 김보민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이어서 최기복 회장님을 모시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눠가겠는데요. 아, 최기복 회장님 다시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지난주에 못 보시고 오늘 보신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아, 인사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최기복 인사드립니다. 다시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소개라고 할 것까지는 없겠습니다만은 저는 충청남도 서천에서 태어났어요.
네네.
사십 명 졸업하는 서천고등학교 출신이기도 하고요. 그 당시 교육대학 가면 돼지 잡아 잔치할 때 예, 저는 그 용감하게 서울로 올라와서 고려대학에 들어왔죠.
음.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뭐 얼마든지 병역 의무를 필해야 되니까 해병대 장교로 어, 임관을 해서 어, 재직 중에 삼성그룹 시험을 쳐서 삼성에 합격을 했고, 그리고 나서 삼성에서 생활을 하다가 서른여섯 살에 부산 서구에서 김영삼 대통령하고 국회의원 자리 하나 놓고 어, 건곤일척 싸움이 붙었는데 결국 제가 만 삼천 표로 졌습니다.
아. 네. 음.
음, 그 나이가 서른여섯 살이었어요.
너무 일찍 시작하신 거 아닌가요?
아니죠. 지금 이준석 대표는 서른여섯 살에 야당의 대표를 했지 않습니까?
<laughs> 아, 네.
어찌됐든 그리고 난 연후에 에, 이제 그 정치를 접어야 되는데 못 그러고도 대전에 와서 고향이라고 생각을 하고 대전시장에 출마했다가 또 낙선을 하고 그리고 정치를 접었습니다.
<laughs> 네.
접고 나서 효, 인성, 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아름다운 노년을 맞이할 수 있는가, 아, 그 부분에 이렇게 귀의해서 생활을 하다가 아, 오늘에 이르렀고, 그 일, 그 일련의 맥에서 우리 김보민 엠씨를 만나서 방송에 영광스럽게 두 번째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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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지난 시간에 굉장히 많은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 제 생각에는 정말 그 최기복 회장님 같은 그런 좋은 역할을 해주시는 정말 이런 정말 필요한 교육에 예, 다시 장을 열 수 있는 그런 마중물이 돼주실 그런 분들이 많이 정말 이렇게 나오셔서 어, 좋은 역할을 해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정말 간절히 들었습니다. 자, 그 회장님의 자료 중에서요, 그 효의 현대적 재해석이라는 어, 거기에 관련된 자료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 타이틀이 좀 거창하긴 한데 에, 현실적으로 제가 이 효 교육을 하면서 어, 뼈아프게 느낀 부분들이에요.
아, 네.
왜 현대적인 효의 재해석이 필요하냐?
효는 사실은 교육이 필요하지 않은, 교육이 필요, 교육을 필요로 하지 않는 몸에 밴 습관이거나, 예, 예, penetration 돼야 될 어떤 덕목이에요.
자연스럽게 접하는. 네네. 네네.
그런데 이것이 지금 교육 부재의 현실, 그 다음에 효를 주창하면서 효를 두려워해요.
네. 네. 예.
지금 대한민국에는 효행 장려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라는 것이 통과됐어요.
아, 그런가요?
예.
네.
그런데 전혀 각 지자체에서 조례로 확정이 돼 있음에도 그 부분에 대해서 성의와 열을 다해서 하는 지자체가 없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공모사업이라는 이름으로 적당히 페인팅하고 넘어가요.
아, 예.
책임있게 교육할 사람, 현대적인 효가 무엇인지 알고 있는 사람, 그리고 효행 교육에 몸바쳐 일할 사람들이 그 업무를 해야 되는데 효를 이용해서 먹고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공모사업이라는 이름으로 응모해서 대충 워딩 잘하고 보고서 잘 내고 해서 끝장을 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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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냥 예산 따먹기 식의 행동을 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처럼 그 효에 목숨을 맨 사람들은 먼 산 쳐다보면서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치권에서는 표를 의식해서, 예, 해서 안 될 부분을 용인하고 있는 거죠.
네. 네. 네네.
더군다나 그에 유사해서 효가 하드웨어라면 인성은 그 효의 소프트웨어예요.
네. 아주 적절한 표현이시네요.
소, 예, 소프트웨어인 인성, 그것도 인성교육진흥법이
네. 음. 네.
이, 삼 년 전에 통과됐어요.
아, 그렇군요.
그것도 각 지자체의 조례로 확정이 됐어요. 그것도 똑같이 효행 장려 및 지원에 관한 법률처럼 그렇게 유명무실하게 그런 식으로 소위 그 땜하듯이, 땜질하듯이 그렇게 처방을 해서 그냥 유야무야하고 넘어갑니다.
음. 네네. 네.
특히, 예, 특히, 특히 행정기관뿐만 아니라 교육청에서 더 어, 이를 해태합니다.
그냥 뭐 보여주기 식이 돼버린 거군요. 네. 네. 아.
했다 소리 듣기 위해서,
네네.
속된 표현으로 했다 소리 듣기 위해서 지금 참교육이라고 하는 슬로건을 내세운 소위 그, 어, 뭐 이렇게 얘기하면 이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전교조 세력들이 주축이 돼가지고 그것을 이념의 스펙트럼을 통해 가지고 재해석하고 재포장하고 있어요.
네. 음. 네. 아, 네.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손치더라도 변해서 안 될 거, 안 될 부분, 그것이 효와 인성입니다.
네네. 그렇죠. 네. 참 효나 인성이라는 거는 굳이 그 학습이 아닌 그냥 스며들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바로 언행을 통해서, 특히 행동을 통해서 보여주지 않으면 습득과 뭐가 어려워요.
네네. 네네. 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세 살 어린이가 음. 뇌의 무게가 뇌의 무게가 구백 그램이 됩니다.
네.
세상에 아이가 태어날 때 뇌의 무게가 삼백 그램이에요.
예.
근데 그 아이가 세 살이 되면 구백 그램이 되는데 그러면 성년의 뇌의 무게는 얼마냐?
음.
천오백 그램 내외예요. 천오백 그램 내외의 뇌가 세 살 아이에게 이미 구백 그램으로 형성이 된다면 어떻게 되죠?
네.
반절 이상으로.
아, 그, 그 전에 학습이 다 되어야 되겠네요.
그리고 다섯 살 되는 해가 천오백 그램의 팔십오 퍼센트가 형성이 됩니다.
아, 네.
그래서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가고 세 살에서 다섯 살 때까지는 가장 중요한 시기인데 이 중요한 시기에 아이들은 인성과 효를 어떻게 배우느냐?
여든 간다. 네.
육아원이나 혹은 어린이집이거나 아, 이런 데 가가지고 소위 집단 세뇌에 의해서 원감 눈치 보고 어떻게 하면 편하게 사-, 삶을 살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체계가 잡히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리고 귀한 아들이라고 그래서 가정에 돌아오면 그 가정에 돌아오는 순간 그 아이나 딸아이는 뭐 황제가 되거나 황녀가 돼요.
음.
예를 들면 다섯 식구가 할아버지가 오랜만에 오셨는데 오늘 고기를 좀 모시자 이렇게 프로포즈를 하-, 제안을 하면 그 손주가 톡 나서서 할배 안 된대 햄버거 그러면 다섯 식구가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소고기 먹으러 갑니까?
아, 네.
햄버거 먹으러 갑니까?
햄버거 먹으러 가야죠.
이렇게 하면 기른 아이가 학교에 가면 질서와 나름대로의 뭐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개인주의가 되고.
걔가, 예, 걔가 어떻게 집단 생활에 응하면서 어, 왕따가 안 나오기를 바라고 학교 폭력이 안 나오기를 바랍니까?
네. 네. 참.
이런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 효교육이고 인성교육인데 이 근본적인 문제 이거 절대 해결하려고 안 하죠.
네.
예산으로 영창, 변호사 늘리고 검사, 판검사 늘리고 뭐 이렇게 늘리는 것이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답안을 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소위 범죄자 하나 양산하는 것, 그 사후 비용보다 사전에 예단교육, 예방교육을 통해서 그런 일 발생이 되지 않는다면 사회적으로는 도덕적, 윤리적 어떤 행위에 뭐가 이루어지면서 비용도 저, 절감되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지금 사후 약방문만 하지 사전에 효교육, 인성교육을 통해서 이걸 하자고 이렇게 하는 정치 세력이 없어요.
음.
그러면 교육부 장관, 예를 들어서 뭐, 어, 어, 이런 사람들이 모르잖아요.
네.
효가 얼마나 중요한지, 인성이 어떻게 예, 중요한지.
네.
지금 우리가 탈레반을 한번 보자고요. 응?
네네.
아프간, 아프간 현상에서 정부 관리들, 대통령까지 다 썩었잖아요.
네네. 네. 네. 그렇죠. 네.
미군한테 백조 이상의 그 군비를 받아들여서 다 착복했죠.
네. 아.
삼십만 군대라는 것이 실질적으로 오만 군대도 안 됐고, 그 오만 군대도 안 되니까 앞, 어?
음.
탈레반 육만한테 그렇게 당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지금 처해져 있는 모습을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엉망진창인데 그 부분에 대한 후회는 뭐 후회 막급해도 소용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교육을 통해서 막아야 될 그 구멍난 방죽의 구멍이 교육으로 막아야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아니면 엉뚱한 식으로 막으면 방죽은 결국 터지게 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인성과 효가 없는 민족, 야만 민족으로 전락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 미래가 암담한데, 그리고 저출산 고령화 시대가 왜 이렇게 빨리 도래하는지 그 부분에 대한 답을 안 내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정말 조심스럽게 대한민국이 <laughs> 없어지는 건 아닌가라는 우려를 많이 하시고 계시잖아요.
없어지죠. 없어지죠. 왜 없어질 수밖에 없느냐?
네.
벌써 작년이죠.
네.
한 가정에 이 점 사 명을 낳아야 돼요. 그래야 현재 우리가 오천이백만 정도의 인구가 정, 종수, 지속이 됩니다.
참 이게 악순환의 연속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젊은이들은 낳아야지 되는데 낳으면 너무 힘들단 말이죠. <laughs> 참 얘기가 또 이제 이상한 방향으로 또 흘러가기는 가고는 있는데, 네.
아니, 효가 왜 필요하냐. 현대적인 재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최초로 이제 작년 팔 점 오 명입니까?
네. 팔 점 오면.
예, 한 명선이 무너졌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 이것을 통계청에서 통계 자료에 의하면 이천이백 년이 되면 이 나라는 인구 제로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국민들이 머릿속에 인구 제로가 되면 어때? 내 시대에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그러니까요.
그 이념에는 내 부모나 내 형제나 심지어 내 자식도 타개하는 거잖아요. 이것이 그 연속선상, 연속선상에서 이루어지는 우리의 미래라면 암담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요. 네. 정말 암담하네요.
그런데 그런 부분 가지고 얘기해요. 어떻게든 간에 먼저 해서 대통령이라도 내가 자리하고 칼자로 휘둘러서 내 세력 더 확대시키고.
그러니까요.
어.
내일 모레 먹을 거 없어도 지금 잘 먹으면 된다.
그렇죠.
지금 이런 사상인 거잖아요.
예. 나라 예산이 지금 절단 나고 있는데 그 예산 중에서 인성교육 예산, 효 예산이 몇 프로나 되나 한번 보세요.
네. 음.
없어요. 더군다나 이제 그 현대적인 효는 아, 지난주에도 잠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음, 우리는 보통 초종교라고 그래요. 현대적인 효를.
네.
초종교.
초종교요.
예.
아, 그렇게 또.
기독교적인 효에 보면 성경 십 계명 중에 제오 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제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신의 계명이에요.
네.
나 외에 우상을 섬기지 마라. 나는 절대자다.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육 계명부터는 지상에서 인간이 지녀야 될 교육 계명이에요.
네. 네.
도둑질을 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그렇죠.
어?
네.
그런데 제오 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넣어놨어요.
음.
그것은 신과 인간 사이에 존재하는 것이 효다.
네.
인간이 당연히 이 땅 위에서 지켜나가야 될 효, 효라고 하는 덕목은 절대적인 것이다. 이거를 얘기했잖아요.
음.
유교에서, 유교에서, 이제 유학이나 유교에서 그 효는 지난주에도 잠시 말씀드렸습니다만, 말씀, 지나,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하늘과 땅 사이의 인간의 도리예요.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땅을 딛고 하늘을 보는 것이 인간입니다.
네. 네.
그러면 땅은 현실이고 하늘은 이상이에요.
이상이고, 예.
이상과 현실이 가운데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현실에서. 네.
소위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효와 유교에서 얘기하는 효는 상통하죠.
네.
불교에서 예, 불교에서 대효와 소효로 분류를 해요.
근원은 하나니까. 네. 네.
불교에서의 대효는 중생구제예요.
음.
어머니가 보따리를 싸서 어서 나가거라 이렇게 아들에게 내보냅니다.
음. 네.
그게 대효예요. 소효는 부모 구제예요. 부모 구존.
네. 예.
심지어 십계명이라는 게 있잖아요. 거기도 부모 은중경이라는 게 있어요.
네네. 아.
부모 은중경은 묘하게 어머니에 대한 은혜를 강조합니다.
음.
예를 들면 석가가 아난존자와 함께 열두 제자를 이끌, 이끌고 어디를 가다가 뼈 무덤 앞에서 오체투지에 큰 절을 하면서 흐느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난존자 등 제자들이 석존이시여 천상천하 유아독존 당신께서 어인 일입니까?
예. 예. 아.
라고 얘기를 하니까 석가가 뭐라고 말하나?
네.
너희들 눈에는 저렇게 새카맣게 탄 뼈가 보이지 않느냐?
음.
보입니다.
음.
저 희물구레한 뼈는 남자들의 뼈고 저 새카맣게 탄 뼈는 너희들의 어머니의 뼈다.
아 예.
왜 저렇게 새까맣게 탄지 않느냐? 너 하나를 세상에 태어나게 하기 위해서 서말석대의 피를 흘렸다.
아.
그리고 너 하나를 양육하기 위해서 석섬 서말에 젖을 먹였다.
음.
그러느라고 저렇게 새까맣게 탔다.
음.
고로, 고로 어머님의 은혜를 모르는 자는 억겁의 무간지옥을 헤맨다.
네.
이게 석가모니의 불교의 효예요.
음.
그 효는 유교, 기독교, 불교 최고로 치는 덕목이에요.
예.
그래서 초종교적이고 이것을 성산효대학원대학교에서는 삼통의 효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삼통이라고 하는 것은 효는 통시적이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음. 네네.
통념적이다.
네.
여러분들 마음속에 신세 입은 어머니, 부모, 여타의 모든 사람들에게 갚아야 될 눈에 보이지 않는 심중에 남아있는 아주 크나큰 짐 같은 것이
예. 네.
생각념자, 통념이다.
네. 통념.
지금 말씀드린 삼, 통교. 모든 종교에서 효는 통교적인 것이다.
음. 네.
이것이 지금 현대적인 효로. 그러면서 효는 성산효대학원 대학교 최성규 총장께서는 그걸 다시 칠효, 일곱 가지 효로 다시 분류를 해서 효행을 가르쳤어요.
네네. 아. 네.
경천애인, 경천애인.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저 그 소위 자연의 생물, 살아있는 자연에 이르기까지.
음.
그래서 내 부모 공경, 스승 존경, 내 이웃 사랑, 어, 그리고 제자 사랑, 자식 사랑, 응?
네. 예.
환경보호 등등을 통해서 이것을 전반적으로 어떤 지침으로 생활화하라고 그래서 내려보낸 것이 삼통치료예요.
네.
이것을 효교육원에서 전 국민에게 가르쳐야 되는데 국가에서 해야 될 이 사업을 개인적으로 제가 하고 있으면서 국가 보조 한 판은 못 받아요.
예. 음.
지자체에서 보조 한 푼 못 받아요. 그리고 지들이 하는 일이란 것은 겨우 공모사업이라는 이름으로 엉뚱한 효를 이용해서 밥벌이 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공모로 나눠주는 것이 오늘의 현실이에요.
음. 네, 네.
그래서 효 현대적 재해석이라고 하는 그 타이틀 속에는 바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불효불급한 모든 이런 것을 제외하고 가장 시급하고 그리고 우리의 미래에 직결되어 있는 이 관계를 제대로 인식을 하고 그에 대한 대처나 방안을 모색해서 지금 새롭게 대안을 해야 돼요.
아. 네네.
그래서 저는 이번 대통령에 출마하고자 하는 사람들도 인성과 효가 본질적으로 돼 있는 사람 중에서 이것을 강조하는 사람을 만들어야 이 나라의 미래가 있는데 저들은 소위 네거티브라고 하는 이름을 통해서 어, 해서는 안 될 짓, 서로가 금도라고 서로가 금비라고 씨부리면서 하고 있는 저 모습이 목불인견입니다.
네. 네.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우리의 미래는 효와 인성을 통해서 다시 정립되지 않으면 상당히 암울하다고밖에 생각이 안 됩니다.
네. 아, 네. 아, 저도 모르게 지금 막 그 회장님 말씀에 빠져들어가지고요.
아유, 죄송합니다.
머리가 지금 막 하얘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유, 그랬군요.
아, 정말 중요한 말씀. 정말 우리 회장님 같으신 분들이 몇 분만이라도 더 계시면 우리 사회가 너무 달라지지 않을까. 이 모든 거에 근본이 되는 이 효를 가지고 정말 세상이 다시 바뀌지 않을까. 아, 또 이런 생각이 드네요.
바뀌어야죠.
네.
예, 그리고 지금 효행 자체도 상대적이에요.
음.
매월, 예를 들어서 매월 뭐 일정하게 오십만 원을 아버지한테 그 효행 자금으로 이렇게 드리던 사람이 갑작스럽게 오백만 원을 갖다 드렸어요.
네. 네. 네네. 예.
그런데 소문에 아들 부도난다고 소리를 들었어요.
음.
그럼 아버지는 오백만 원을 받았으니까 큰 효도를 받았다고 생각하겠어요? 불행의 전조가 시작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불안하시겠죠, 일단은.
불안하시죠?
네.
그것을 바로 현대적인 효의 재해석에서는 그것은 효가 아니다.
아. 네.
예를 들어서 심청이는 효심에서는 괜찮지만 효행에서는 아니다. 심청이의 선택은 효행이 아니다.
음. 네.
왜? 심청전 그대로 보면 장승상댁 승상 부인이 양녀로 오라고 할 때 양녀로 가서 죽지 않고 공양미 삼백 석 대납해서 아버님 눈뜨게 하고 저도 대우받고 살아야죠.
네. 네.
이것이 현대적 효의 재해석에서의 선택이에요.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예.
자식이 잘못 살면 부모가 행복하시겠습니까?
평생을 눈 뜬 상태로 앉아서 심청의 이름을 부르면서 헤매야 될 심봉사의 미래 부분이 어떻게 전개가 됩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것이 효행입니까?
그렇죠.
그 선택을 우리 효교육원을 통해서 바로 가르치겠다는 거죠.
네. 네. 아, 좀 그 전국적으로 확대가 돼서 정말 널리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학원은 있어요.
음.
학원은 있고 충청권에서 한 이천여 명 인성지도사니 효지도사니 배출해서 움직이고 있고요.
네.
여기 그 기자로 활동하고 계시는 문명근 이번에 일 급 받아서 지금 효교육하고 계세요.
아, 예. 네네네. 아, 네.
<laughs>
아, 네. 굉장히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회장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요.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그랬어요?
벌써 시간이 다 돼가는데요. 끝으로 이제 충청효진흥원에서 이제 효에 관한 자격증 지금도 말씀을 하셨는데요. 많이 이제 강사도 배출되고, 어, 하는 것 같은데 이제 그 교육 과정과 또 효 강사들의 활동 상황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좀 간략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은 그 이 급과 일 급을 해요.
아, 네.
근데 이제 일 급은 힘들어졌어요.
음.
왜 힘들어졌냐면 성산효대학원 대학교에서 석사과정을 하신 분들이 응시해가지고 합격하면 일 급을 줘요.
아, 네.
전에는 이 급하고 일 급, 이 급을 하시는 분들이 일 년 이상 강사 활동을 하시면서 그 공적이 인정이 되면 일 급 응시를 할 수 있게 했어요.
음.
근데 이제 그 제도가 좀 바뀌었는데 이 급을 하시는 것도 아주 저렴한 수강료죠.
네.
어, 저렴한 수강료. 그죠? 백 시간을 강의를 합니다.
아, 네. 그러면 이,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성산효대학원 대학교에서도 해요.
네.
충청남도에서는 저희가 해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나이도 들고 해서 이거를 좀 확산시키기 위해서 충청남도 십오 개 시군구 중에 한 십여 개의 분원을 만들어서 본원에서는 분원만 도와주고 저는 이제 안 하려고 해요.
네. 아, 네. 어, 그럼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에 살고 있는데 경기도 쪽에는 뭐 있나요?
그래서 경기도 쪽에도 하남에 있고요. 네, 하남에.
하남에. 그러면 각 그 지역마다 좀 많이 생기면 좋겠네요.
왜냐하면 많이 생겨야 되는 이유가, 아, 그게 효교육의 요람이고 무슨 뭐 학문의 전당이고 그런 자원이, 자원을 떠나서 지금은 말로 세상을 버리는 세대인데 행동으로 세상을 구하는 시대가 돼 있거든요. 행동으로. 애들 교육이 얼마나 중요하냐. 그렇죠. 예를 들면 어머니가 아이의 손목을 이끌고 가다가 자선남비에 천 원짜리 하나 넣는데 그 다음번에 자선남비가 또 나타났어요. 근데 엄마 그냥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엄마의 손을 잡고 못 가게 해요. 거기도 천 원 넣고 가라는 거죠.
음, 예.
이것이 교육이에요.
음.
지금 붉은 신호가 떠 있는데 앞에 친구가 지나간다고 그래서 아이의 손목을 잡고 그 신호등 무시하고 뛰어간다.
음.
아이는
그래도 되는 줄 아는 거죠?
트라우마가 생기죠.
어.
이것이 교육이에요.
네네.
그래서 엄마나 이런 분들은 내가 그렇게 안 가르쳤는데 이런 얘기를 해요.
음.
그런데 그렇게 안 가린 게 아니라 몸으로 그거를 가르쳤어요.
<laughs> 네.
입으로는 좋은 얘기하면서 몸으로는 이해에 타산에, 에?
네. 그렇죠.
손해 안 보려고 온갖 짓 다 하죠. 아이들은 귀로 듣는 거하고 눈으로 보는 거하고 틀리잖아요.
네.
이것이 바로 잡혀지지 않는 한 참 어려운 시대거든요. 그러니까 성인들이 무엇을 유산으로 물려줄 것이냐.
네네. 음. 참 깊이 생각해 볼 문제죠.
그렇죠.
네.
우리 시대가 스스로 반성의 시간입니다.
네. 반성하고 스스로 돌아보고.
<laughs> 그래서 그 교육 과정을 이수해가지고 어, 가벼운 시험을 치릅니다.
아, 네.
시험을 치러서 아, 어디 강단에, 강단에 세울만 하겠다 싶으면 웬만하면 그 이 급 과정은 다 합격을 시켜요.
아, 그렇군요.
안, 안 받은 것보다. 그리고 백 시간이라는 시간이 작은 시간이 아니에요.
그럼요. 네.
지금 어디 뭐 백 시간 교육하면 최소한 교육비 백만 원 이상 다 받을 거예요.
아, 그럼 교육비는 얼마나 하나요?
교육비 저희들 같은 경우는 보조받고 그러면 이삼십만 원 받아요.
아, 네. 그렇군요. 아, 네.
수강료 가지고 강사, 그 소위 그 교수님들이죠. 강사 수당이 안 돼요.
네.
안 돼요. 그래도 그걸 해야 될 부분이. 그래서 국, 음,
그래도 이제 이렇게 많이 교육을 받아서 예, 전국으로 확대돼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정부나 여러 기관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소위 유림 방송을 통해서라도 좀 증상을 해야 되는데 들을 때는 깜빡해요. 그리고 나서 잃어버리죠.
지나면 잊어버리고.
예, 잃어버리죠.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현재 여러 방면에서 활동하시면서 또 대학 교수로서 교편 생활까지 해주시는 현 시대에서 잊고 살아가는 것 같은 효에 관한 관심을 극대화시키고 또 젊은 세대와 어르신 세대를 망라하여 활동하고 계시는 최기복 회장님을 모시고 좋은 말씀 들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대에 꼭 필요한 요소 요소에서 바쁘게 활동하고 계시는 최기복 회장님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이,
저는 시종일관 음, 인성이나 효는 국가의 덕목이기도 해요.
네, 네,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체제하에서 체제 운영의 아이콘입니다.
네,
체제 운영의 아이콘입니다.
네,
삶을 살면서 왜 사느냐고 물어보는 것이 삶의 철학이에요.
네,
그리고 삶의 철학 중에서 알파는, 알파는 왜라고 하면 오메가는 어떻게 합니까?
네,
우리의 삶이 종족 의식하고 국가나 민족 의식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겠지만 그 왜라고 하는 그 알파의 덕목 속에 어떻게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덕목입니다.
네. 자, 시청자 여러분, 최기복 회장님께서 마지막에 아주 가슴을 때리는 여운을 남겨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진행의 김보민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기복입니다.